권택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가 중단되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셔서 간간히 소식이라도 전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기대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B급, C급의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간간히 편하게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하니까 편한 마음으로 봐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제가 인사드릴 것은 영화 소개입니다. The Edge of Democracy라고 하는 위기의 민주주의라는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바로 브라질의 룰라 대통령의 집권에서부터 호세티의 탄핵까지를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80년대 대학을 들어와서 90년대 소위 운동권 총학생회장을 지내고 또 민주노총 본부장을 지냈던 제게 브라질 룰라와 노동당의 존재는 또 승리는 노동자 정치의 교과서였고 현실 가능한 희망이었습니다. 브라질 정치는 군사 독재 정권에 저항하며 민정이양을 쟁취하고 대통령 직선제를 통해 좌파 정권의 집권까지 노동자, 민중들이 피를 흘린 오랜 민주화의 과정이 우리 대한민국과 흡사해서 언제나 깊은 감정이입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는 내내 눈물이 났습니다. 브라질 노동자당은 룰라와 호세티까지 4번의 집권을 했습니다. 하지만 사법 쿠데타로 호세티가 탄핵되면서 또 룰라가 구속되면서 12년 8개월 만에 권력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호세티의 탄핵과 최고 지지율의 대통령 후보였던 룰라의 구속 과정을 보며 등골이 오싹해지기도 했습니다. 검찰이 증거도 명확하지 않는 근거를 가지고 부패 혐의를 제기하고 언론은 연일 이것을 받아서 대서특필을 합니다. 그리고 우익 정당들은 이를 빌미로 대통령 호세티를 탄핵해 버렸습니다. 호세티의 탄핵으로 다시 대통령 후보로 나선 룰라는 압도적인 지지를 받지만 수사판사인 모로는 증거도 없이 아파트 한 채를 받았다는 주장만으로 룰라를 구속해버립니다.
룰라는 항소를 하지만 연방법원 판사들도 이를 기각하면서 룰라는 구속이 되었습니다. 결국 열세이던 극우주의자 자이르 보우소나루가 당선되며 쿠데타는 막을 내립니다. 영화를 보면서 억울해서 울다가 또 가슴 뭉클해서 울었습니다. 영화 장면 중에 수감을 결심한 룰라와 룰라를 지키려는 지지자들의 이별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을 꼭 보셔야 됩니다. 바로 정치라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정치의 백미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쿠데타 세력의 시나리오는 너무나 뻔하지만 매우 강렬했습니다. 수백 년을 이어서 브라질의 기업을 유지해온 가문들이 있습니다. 언론을 장악하고 있는 몇 개의 가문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정당과 검찰과 사법부가 있습니다. 이들이 바로 브라질의 정치 경제를 장악하고 있는 기득권 카르텔입니다. 이들은 늘 고민을 합니다. 브라질의 민주화는 과거처럼 군사 쿠데타를 통해 권력을 찬탈할 수 없는 수준이 되어버렸다. 노동자 민중들의 혁명적 분위기에 잠깐 정권을 빼앗겼지만 개혁이 더 진행되면 더 이상 우리 기득권들이 정권을 가져올 수가 없다. 우리 기득권들에게는 심각한 위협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늘상 해왔습니다. 그래서 권력은 원래 주인인 우리가 가져와야겠는데 이제 투표로는 이길 수가 없다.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바로 검찰과 사법부를 이용한 사법 쿠데타였습니다. 먼저 호세티를 탄핵하기 위해 브라질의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기업들은 투자를 줄여버립니다. 실업자를 대량으로 양산합니다. 노동자들의 임금을 삭감시켜버립니다. 그것을 통해서 국민들이 정부를, 호세티 정부를, 정권을 불신하게 만들어버립니다. 둘째, 검찰은 브라질 정치의 관행이었던 기업과 정당 간의 비자금 문제를 호세티 주변 정치인들만 집중적으로 잡아서 터뜨려버리면서 혐의를 제기합니다. 셋째, 언론은 이를 연일 대서특필하면서 마치 호세티가 비리가 있는 것처럼 국민적 여론을 조성합니다. 넷째, 우익단체들과 종교계 등은 이를 근거로 연일 호세티 퇴진 시위를 벌입니다.
다섯째, 마지막으로 분위기가 충분히 무르익으면 우익 정치인들은 하원과 상원에서 호세티의 탄핵을 일사천리로 진행해버립니다. 픽션 영화보다 더 픽션 같은 룰라와 호세티의 몰락을 보며 분노와 억울함에 눈물이 하염없이 흘렀습니다. 그러다가 겨울 새벽에 옹달샘에서 머리를 감았을 때 쩡하고 울리는 그 순간처럼 정신이 차려졌습니다. 아, 이 민주주의 위기는 지금 이 순간 6월 항쟁으로 군사 독재를 무너뜨리고 촛불 항쟁으로 적폐청산 정부를 세운 대한민국에서도 진행 중이구나. 브라질과 똑같은 수법으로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제 더 이상 결코 촛불혁명 이전으로 돌아가진 않으실 거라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The Edge of Democracy, 민주주의 위기라는 이 다큐멘터리 영화를 꼭 한번 시청해 주십시오. 이제 내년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가 치러집니다. 우리 국민들이 피 흘리며 지켜왔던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적폐를 청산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자는 우리 국민들의 열망을 다시 한번 돌아봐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제가 권택흥 TV를 재개하면서 소개시켜드린 영화 The Edge of Democracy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그리고 새로운 대한민국의 역사를 함께 고민하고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